재미있는 학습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i+AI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집에서 즐겁게 공부하고 교육받을 수 있도록 간단하고 창의적인 방법을 공유하겠습니다. 시작해보세요. 자녀의 참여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부담스럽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5가지 쉬운 활동을 통해 집을 학습과 재미의 중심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준비되었습니까? 뛰어들겠습니다. 활동 1. 주방 속의 과학. 먼저 주방 과학입니다. 베이킹 소다 화산을 만들어 보세요. 아이들은 분출을 보는 것을 좋아할 것이며 기초 화학을 소개하는 재미있는 방법입니다. 베이킹소다, 식초, 식용색소만 있으면 됩니다. 활동 2. DIY 예술 프로젝트. DIY 예술로 아이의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하세요. 가죽 손도장 벽화를 만들거나 스펀지와 나뭇가지로 나만의 붓을 만들어 보세요. 이러한 활동은 상상력을 자극하고 소근육 운동 능력을 키워줍니다. 활동 3. 놀이를 통한 학습. 홈메이드 기억력 맞추기 게임으로 놀이 시간을 학습 시간으로 바꿔보세요. 도형, 문자, 숫자를 사용하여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서 인지 능력을 키워보세요. 활동 4. 실내 보물찾기. 실내 보물찾기를 준비하세요. 수수께끼, 수학 문제 또는 물체 설명으로 단서를 만드세요. 최종 상품은 간식이나 작은 장난감입니다. 아이들은 모험을 좋아할 것입니다. 활동 5. 스토리텔링 극장. 거실을 스토리텔링 극장으로 바꿔보세요. 좋아하는 책을 연기하거나 생활용품으로 만든 의상으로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보세요. 언어 능력과 자신감 키우기에 좋습니다. 폐회 및 행동 촉구. 집에서 약간의 창의력만 있으면 재미있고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어떤 활동을 먼저 시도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알려주시고 좋아요, 구독, 다른 부모님들과 이 영상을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만나요.